안녕하세요. 시공여행자입니다. 오늘 파이썬 그것이 알고 싶다는 큰 수의 약수 알고리즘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중학교 때 약수를 구하는 방법을 배웠는데 그때는 작은 정수들의 약수를 구해서 나열하는 그런 방법으로 구했지만 1억이나 1조 같은 거대한 수들은 약수를 사람의 손으로 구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 1초 안에 이런 큰 수들의 약수를 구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큰 수의 약수를 구하기 전에 먼저 10이나 100과 같은 간단한 작은 수의 약수를 구하는 원리를 이용하면 큰 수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코딩하기 전에 손으로 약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수학에서 약수를 구하는 방법 강의합니다. 약수라는 것은 나누었을 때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1부터 차례대로 나누어서 떨어지는 것을 나열하면 됩니다. 12 약수를 구할 때 12 나누기 1은 10이죠. 2로 나누면 6, 3으로 나누면 4. 자, 더 이상 나눌 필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이것이 약수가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100도 한번 해볼까요? 100 나누기 1, 100 나누기 2는 미리 써놓죠. 10까지 일단 써놓겠습니다. 2로 나누면 50, 3으로 안 나눠지죠? 4로 25 나눠지고 5로 20 나눠집니다. 6으로 안 나눠지고 7로 안 나눠지고 8도 안 나눠지고 10으로 나눠집니다. 자, 그러면 벌써 약수를 다 구했는데요. 이와 같이 약수는 나눠 떨어지는 수, 그리고 그 몫도 역시 약수가 됩니다. 아, 여기 1이 아니라 100이었네요. 100입니다. 자, 약수는 잘 구했는데, 그러면 이 100까지 또는 12까지 약수를 구하는 과정에서 왜 모든 수를 나눠보지도 않고도 여기까지만 나누고 약수를 구할 수 있었는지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 2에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면 50보다 큰 수는 더 이상 나누어 떨어질 수 없다는 뜻입니다. 즉 100의 약수를 구하면 50까지의 약수를 구하면 됩니다. 50부터 100 사이에는 아무것도 떨어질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2로 나누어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나누기를 하면 51을 나누면 100에서 100 나누기 51을 하면 당연히 1점 몇이 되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나누어도 2가 될 수가 없습니다. 즉 나누어 떨어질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이후의 숫자들은 모두 나눌 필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50까지만 나누어도 약수들은 모두 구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여기 있는 10까지만 나누어도 약수를 모두 구할 수 있습니다. 11부터 12, 13 이 부분은 여기 이 과정에서 나누어 떨어졌을 때 전혀 떨어지지 않게 되고 여기 20에 와서 떨어지고 25, 50, 100에 와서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100 곱하기 100, 10 곱하기 10이 100이 되니까 즉 이 숫자의 제곱근수, 100의 제곱근은 몇이죠? 당연히 10이 될 겁니다. 10까지만 구해도 약수를 모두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 12도 마찬가지죠. 루트 12를 구하면 당연히 이 3까지가 될 겁니다. 3점 몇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n의 약수를 구할 때는 루트 n까지만 약수를 구하면 됩니다. 이와 같이 100이나 200 정도의 약수를 구하려면 손으로 구할 수는 있겠지만 1억이라든지 100억, 1000억, 조 이런 큰 수율의 약수를 구하려면 이 방법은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코딩을 사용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파이썬으로 n이 1억, 1억일 때를 한번 가정해 보죠. 공이 8개입니다. 자, 1억의 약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나눗셈을 1억 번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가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때 나머지가 있을 때 그 나머지를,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출력하면 약수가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구했을 때 81개의 약수가 나오고요.
약 20초 정도 소요 시간이 걸립니다. 이렇게 20초라는 건 컴퓨터에서 아주 긴 시간이죠. 그래서 이 1억까지 1억 번 나눗셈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의 2분의 1, 우리가 100 할 때 50까지만 약수를 구하고 나머지 100은 자기 자신이니까 바로 구할 수 있듯이 여기서도 5천만까지만 약수를 구하면 됩니다. 즉 n을 파이썬에서는 이렇게 두 번 하면 몫이 구해지겠죠. 즉 5천만까지 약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하고 나머지 n을 프린트해 준다겠죠. 마지막으로. 그럴 때는 이제 80개 나오고 이제 한 개가 더 이거에서 한 개를 더 더하기 해서 81개가 역시 나오고 약 8, 9초 나옵니다. 자, 정확히 2분의 1이 안 되는 이유는 뒤쪽에 큰 수로 나눗셈을 하는 부분이 줄었기 때문에 그 시간이 좀 절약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9초도 짧은 시간이 아니죠. 그래서 이것을 더 단축시키기 위해서는 이 제곱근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여기 10까지 구했을 때 우리가 이거는 제곱수이기 때문에 딱 이렇게 떨어질 거고, 이거 제곱수가 아닌 것은 우리가 루트 12가 3점 몇으로 나오니까 3까지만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은 어차피 떨어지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나머지 나누는 수와, 여기서는 나누는 수가 i죠. 나누는 수와 나누어서 몫이 구해지는데 이 몫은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N 나누기 나누기 i 이렇게 하면 몫이 구해지겠죠. 그래서 i와 n 나누기 i를 같이 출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수가 거꾸로 나오니까 똑바로 나오게 하려면 리스트에 저장했다가 출력을 하면, 거꾸로 출력을 하면 똑바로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했을 때 시간이 1초 이내로 단축이 됩니다. 그래서 1초 루트 n인데 루트 n은 파이썬에서 수학에서 참 n의 2분의 1 제곱이죠. 근데 파이썬에서 제곱 표시는 별표 두 개입니다. 그래서 n 별표 두 개 한 다음에 2분의 1, 1 나누기 2죠. 또는 이거 대신에 0.5로 해도 제곱근을 구하게 됩니다. 이 제곱근을 까지만 n을 제곱근까지만 구해주면 이 부분을 우리가 m이라고 해놓고 여기다 m을 넣어주면 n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이와 같이 알고리즘을 활용하면 빠른 시간 내에 0. 몇 초로 제곱근을 해서 약수의 큰 수의 약수를 구하게 되고, 여기 1억 개뿐 아니라 1조 개까지도 1초 안으로 약수가 구해집니다. 이 알고리즘은 나중에 소수 구할 때도 사용이 되니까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스 코드를 간단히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cnt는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변수고요. 입력을 받아서 제곱근을 구합니다. 제곱근은 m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그 다음에 큰 약수들을 저장할 배열을 리스트라고 그러죠. dv 리스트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루트까지, 루트 n까지, 이 m이 루트 n이니까요. 반복문을 써서 출력하고 나누어 떨어지는지 확인해서 일단 출력을 합니다. 이게 작은 약수들을 출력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큰 약수도 여기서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되면 작은 약수 들어오고 큰 약수 들어오고 섞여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큰 약수들은 리스트 dv 리스트에 저장을 하고 약수의 개수를 세죠. 그리고 지금 100의 약수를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1, 2, 4, 5, 10이 i고요. i로 나누어 떨어질 때마다 n 나누기 나누기 i, 즉 큰 약수를 dv 리스트에 저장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여기가 제일 앞에 리스트의 맨 앞부분입니다. 0번 인덱스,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자리 위치를 구해서 여기 end니까 이 마지막 위치가 같은지를 비교합니다. 즉 이게 두 개가 같으냐. 제곱수일 때는 같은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제곱수인 경우에는 이와 같이 1을 빼줘서 중복이 안 되게 합니다. 그리고 end부터 0까지죠. 여기가 0까지 감소를 하면서, 즉 여기부터죠. 여기부터 3번부터 2번, 1번, 0까지 감소를 하면서 출력을 해서 큰 약수들이 모두 출력이 됩니다. 이때도 카운트를 증가시켜 줘야 되겠죠. 여기 1조까지 했는데 실제는 5조까지도 1초 안에 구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컴퓨터가 빠른 경우에는 더 빨리 구해지겠죠. 파이썬 밴드를 소개해 드립니다. 제가 리더로 운영하고 있는 파이썬 밴드 주소입니다. 이 주소로 들어오시면 파이썬에 대해 매일매일 훨씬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댓글로도 링크 주소를 남겨놓겠습니다.
제가 완성했거나 진행 또는 계획 중인 강의들입니다. 주로 파이썬 중심 강의인데 파이썬 강의를 모두 끝내면 C 언어 강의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 가지라도 관심 있으시면 아래 구독을 눌러서 회색으로 만들고 종도 켜놓으세요.